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공구 년식이고요. SX 모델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저와 함께 라세티 프리미어 외관 및 실내 함께 보시죠. 자, 라세티 프리미어 지금 함께 보시고 계신데요. 범퍼 부분이랑 그릴 부분이랑 본넷 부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썬팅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전면 썬팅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 부분은 약간의 백화 현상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휀다 부분도 약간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타이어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깜빡이 지시등 잘 들어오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도어 부분과 뒷도어 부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접이식 미러 사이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레자 시트입니다. 레자 시트가 조금 해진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 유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라이트 밝기 조절하는 부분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칠만 팔천삼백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양쪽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을 제가 실내에서 킨 상태인데 에어컨 바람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기어 넣었을 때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떨림이라든가 미션 튕기는 현상이 전혀 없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디오 부분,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닥에 벌집 매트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에 유리에 보면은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얀색이다 보니까는 외관이 깔끔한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 대로등 같은 경우는 해짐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에 후방 감지 센서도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뒷 대로등 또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전에 계셨던 분이 그 후방 카메라를 설치하셨는데 거치형 내비를 한 것 같습니다. 거치형 내비는 지금 현재 없는 상태고요. 후방 카메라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라세티 프리미어 SX 모델 함께 보셨는데요. 연식은 공구 년식입니다. 근데 키로수가 굉장히 짧아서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칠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최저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라세티 칠만 킬로미터짜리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전화 문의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